구약성경 에스라 7장 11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에스라 7장 11절에서 28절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우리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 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기 위하여 왕과 일곱 자문관의 보냄을 받았으니 왕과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또 네가 바벨론 온 도에서 얻을 모든 은금과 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다가 그들의 돈으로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그 소제와 그 전제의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네 하나님의 성전 제단 위에 드리고 그 나머지 은금은 너와 너의 형제가 좋게 여기는 일에 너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쓸지며 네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위하여 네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외에도 네 하나님의 성전에 쓰일 것이 있어서 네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지 궁중 창고에서 내다가 드릴지니라. 나 곧 아닥사스다 왕이 유브라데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무릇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되 은은 100달란트까지, 밀은 100고르까지, 포도주는 100밧까지, 기름도 100밧까지 하고 소금은 정량 없이 하라.
무릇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삼가 행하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제사장들이나 레위 사람들이나 노래하는 자들이나 문지기들이나 느디님 사람들이나 혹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받는 것이 옳지 않으니라 하였노라. 에스라여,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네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무릇 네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가사둘지니라 하였더라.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저녁 주의 전에 오르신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에스라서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이제 은혜를 나눕니다. 지난 시간 우리가 에스라 7장 1절에서 10절 말씀까지는 이제 그 유다의 학자 겸 제사장이었던 에스라가 어떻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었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되는 그 내용을 이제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를 통해서 이 에스라가 가게 된 그러한 경위를, 가게 된 분명한 그러한 이유를 이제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라는 학자 겸 제사장으로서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다가 야, 이거 안 되겠다. 내가 가서 이 우리의 예루살렘에 거주하고 있는 우리의 민족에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거룩한 열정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거룩한 열심을 갖게 되니까, 또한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거룩한 결단을 하게 되니까 하나님이 그를 도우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7장 6절과 7장 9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에스라는 왕 앞에 구하는 것을 다 허락받는, 다 얻는 그런 은혜를 누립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선하신 손의 도움으로 말미암아 이제 아닥사스다 왕 때에 이제 그가 예루살렘으로 제7년 첫째 달 초하루에 이제 출발을 해서 이제 예루살렘에 도착을 하게 되는 날짜가 다섯째 달 초하루, 즉 딱 만 4개월이라고 하는 긴 그 여정을 거쳐서 예루살렘에 도착을 하는데, 그 예루살렘에 도착하는 과정, 이 모든 것 또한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건 하나님의 선한 손, 하나님의 손이 그를 도와주는 이유는 바로 이 에스라 선지자, 에스라 이 제사장인 겸 학자인 이 에스라가 하나님 앞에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씀으로 가르치기 위한 그러한 거룩한 결단이 앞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도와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모험이에요. 우리의 믿음은 모험과도 같은 거예요. 믿음의 발자국을 떼는 거예요. 제가 늘 뭐 오래전 영화인데 요즘은 뭐 영화를 뭐 볼 기회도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제가 그 기억에 남는 영화는 인디아나 존스 최후의 성배라고 하는 아마 인디아나 존스 3편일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 시대 때에 그 예수님이 성만찬을 했을 때 사용했던 그 잔이 무엇이냐, 그걸 이제 찾으러 가는 그 이제 최후의 성배, 그 잔을 찾으러 가는 그 인디아나 존스라고 하는 그 주인공의 그 모험 이야기, 또 물론 이제 역사적으로 뭐 다 이제 그 있는 어떤 그 뭐라고 그래야 되나요? 이제 뭐 자기들만의 이렇게 이제 암호나 기호로 이제 써놓은 거를 풀어서 이제 해독을 해서 이제 그걸 찾으러 가는 그 내용이 바로 그 영화의 내용인데, 거기 보면 큰 강과 큰 이제 동굴 안에 절벽과 절벽 사이에 길이 없습니다. 근데 그때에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믿음으로 발을 딱 내디뎌요. 그때 눈에 보이지 않던 길이 쫙 놓여져 있는 것을 그가 알게 됩니다. 이처럼 믿음은 모험입니다. 믿음은 또한 신앙은 새로운 도전입니다. 그러할 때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모험을 하고 도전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우리의 삶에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싶어해요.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고 싶어해요. 그런데 왜 우리가 기적의 주인공이 되지 못하고 왜 우리가 축복의 주인공이 되지 못할까? 거기에 다 이유가 있는 거겠죠. 우리가 믿음으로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항상 겁을 먹기도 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머뭇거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행하는 일에 우리가 잠시 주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저하는 순간 하나님의 기적은, 하나님의 축복은 우리를 떠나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 우리는 하나님 앞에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의 삶의 기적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런 결단이 앞서야 된다는 거예요. 에스라가 바로 내가 이 백성들에게 7장 10절에 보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을 연구하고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스라엘 이 백성들에게 내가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다. 이런 거룩한 결단, 거룩한 결심이 있으니까 하나님은 이 에스라를 도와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복받는 비결이고 방법이고 순서입니다. 우리는 가만히 앉아 있으면, 여러분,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됩니까? 여러분, 감이 떨어지기를 기다리면서 감나무만 쳐다보면서 입 벌리고 있으면 그 어느 세월에 감이 떨어집니까? 어? 내가 가서 따먹는 게 빠르겠죠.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기 위해선 우리의 믿음의 결단들, 거룩한 결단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헌신하는 그러한 결단들이 있을 때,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적을 베푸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을 베푸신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에스라를 하나님이 도우셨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그가 이제 무난하게 이 예루살렘에 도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또 한 가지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도 한몫합니다. 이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가 오늘 11절에서 이제 26절 말씀까지의 내용인데, 이제 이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는 마치 다리오 왕이 내렸던 그 조서와도 같아요. 다리오 왕도 이제 닷드내와 스달보스내를 비롯해서 사마리아인들이 예루살렘의 성전을 짓는 걸 가지고 계속해서 방해 공작을 펼치잖아요. 이들이 지금 성전을 짓습니다. 이거 못 짓게 해주십시오. 이 성전을 짓는 순간 당신네 나라와는 이제 오늘날로 말하면 손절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네 나라의 조공도 바치지 않을 거고요. 당신의 왕을 다 배신할 겁니다. 그러니 이 성전을 못 짓게 해야 됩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때 이 유다의 이 예루살렘의 백성들은 뭐라 그래요? 고레스 왕 원년에 우리에게 내렸던 조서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래서 그 조서를 찾잖아요. 그래서 다리오 왕은 조서를 내리면서 뭐라 그래요? 이 성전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너희들은 관여하지 마. 너희들 신경 꺼. 접근 금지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그들을 다 도와줘. 오히려 방해자들이 적극 협력하는 협력자로 바뀌게 한 것이 바로 이 다리오 왕의 조서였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들은 너희가 제사장이 달래는 대로 다 주어. 이 아닥사스다 왕이 내렸던 조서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전을 짓는 일에 있어서 어려움 없이 성전을 짓게 되었습니다. 이 아닥사스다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뭐가 아쉬워서 이 에스라를 보내면서 이 많은 사람들에게 이를 도와줘라 이렇게 이야기까지 할까요?
결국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었고 하나님의 도우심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였듯이, 다리오 왕의 마음을 움직였듯이, 오늘 하나님은 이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도 움직여서 이 에스라로 하여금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닥사스다 왕은 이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을 연구하고 아주 착실하고 성실한 신실한 믿음의 사람인 것을 보면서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리기를, 또 이제 지금 포로로 끌려간 이 이스라엘 유다의 백성들에게 이 명령을 내리기는, 너희들은 누구든지 이 에스라와 함께 너희 고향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사람은 다 누구든지 함께 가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12절에 보면 올라갈 뜻이 있는 사람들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가. 제사장 레위 사람 중에서 함께 가. 이게 이제 2차 포로 귀환의 시작인 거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건 2차 포로 귀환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너는 내 손에 있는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또 형편을 위하여 왕과 일곱 자문관과 함께 보냄을 받으니 너는 가서 이스라엘의 모든, 또 그냥 갈 때 그냥 가라는 게 아니에요. 모든 너희가 하나님께 드릴 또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다 가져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은금뿐만이 아니라 성전에서 쓰일 모든 것들을 너희가 다 가져가라는 거예요. 예물을 기쁘게 다 가져가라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이게 지금 아닥사스다 왕도 얼마나 지금 이 에스라를 지금 도와주고 있는 거야. 근데 여러분, 이러한 마음을 누가 주셨다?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에스라가 정말 생각지도 못한 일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읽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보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귀중하다는 사실을 그가 알게 되고, 내가 이 말씀을 우리 백성들에게 가르쳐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결단이 서니까 하나님이 에스라에게 적극적으로 사람들을 붙여서 도와주더라 이 말이에요. 이게 에스라가 원해서 된 일입니까? 에스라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요구해서 졸라서, 물론 아무리 왕에게 구하는 것을 에스라가 다 허락받았다 할지라도 이게 에스라가 나에게 원금을 은금을 가져가게 해주세요, 성전에서 드릴 예물을 가져가게 해주세요, 이거 요구 아니에요. 아닥사스다 왕이 알아서 야, 은금 다 가져가, 그리고 성전에서 드릴 예물도 가져가, 부족함 없이 네가 다 가져가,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 앞에 바로 서니까, 말씀으로 새로운 결단을 하니까 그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아보니까 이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보화가 있다는 것을 그는 절절히 체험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례와 규례를 가르치기로 결심했어요. 에스라가 뜻을 정하고 결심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닥사스다 왕으로 하여금 이러한 조서를 내리도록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명심해야 합니다. 환경이 다 이루어져서 에스라가 귀환을 결심한 게 아니에요. 뭔가 가야 되겠다? 아, 내가 지금 갈 때이구나. 뭔가 어떤 환경이 바뀌고 뭔가 환경이 조성되어서 그가 귀환을 결정한 것도 아니에요. 왕이 에스라를 불러가지고 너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성경을 가르쳐야겠다, 그런 조치가 있어서 뭐 에스라가 그렇게 결단한 것도 아니에요. 먼저 결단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조서가 내려진 거예요. 먼저 말씀을 연구했고 말씀대로 그가 살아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우시더라는 거죠. 먼저 말씀대로 그가 살아보니까 하나님의 선한 손이 그를 도와주시는 걸 이 에스라가 경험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살고자 하는 결심이 생겨나는 겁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셨다는 거죠. 이 순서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거예요. 물론 특이하게 하나님이 먼저 거꾸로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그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고 회심하고 돌아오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결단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믿음으로 도전할 때 하나님이 도우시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따라 살아가는 비결이에요. 우리는 종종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이, 환경이 바뀌면, 뭔가 좀 상황이 달라지면 내가 일하겠습니다. 아이, 지금은 안 돼요. 하나님 아시잖아요. 지금 내가 얼마나 힘들고 내가 지금 얼마나 어려운지 하나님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좀 상황이 좀 바뀌고 상황이 좀 나아지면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그렇게 결심하겠습니다. 결단하겠습니다. 우리는 늘 핑계만 댑니다. 주저합니다. 머뭇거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환경이 바뀔 때까지 언제 기다립니까? 환경이 바뀐다고 해서 우리가 쉽게 또 결단할 것 같아요? 그렇지 못해요. 다 이유가 있어요. 다 이유가 있어요. 다 변명이 있어요. 그래서 다 이리 빼고 저리 빼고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만 가는 거예요. 여러분, 상황과 환경이라는 건 내가 변하기 전에는 안 바뀝니다. 내가 변하면 모든 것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환경 탓할 일도 아니고 시간 없고 바빠서 못한다고 할 일도 아닙니다.
먼저 우리가 말씀에 붙들려야 합니다. 에스라처럼 말씀에 온전히 붙들리면, 하나님의 은혜에 온전히 붙들리면 하나님을 위한 결단들이 생겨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말씀이 길을 우리에게 제시해 줍니다. 말씀이 길이고 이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에 붙들린 바 되면 우리는 말씀대로 살고자 결단하게 되고, 그러면 우리 앞에 우리가 전혀 예측하지 못한 놀라운 일들이 우리 앞에 전개되어지고 펼쳐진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제 에스라에게만 조서를 내린 게 아니라 유다 예루살렘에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의 백성들에게만 조서를 내린 게 아니라 이제 22절 이하에 보면 이 아닥사스다 왕이 이제 그 21절에 보면 나 곧 아닥사스다 왕이 유브라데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린다 이렇게 말합니다. 강 건너편에 있는 모든 창고지기, 즉 이제 뭐 관리들이겠죠. 관리들에게까지 조서를 내립니다. 뭐라고 조서를 내리냐면 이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너희에게 무릇 구하는 것은 신속히 다 줘라. 머뭇거리지 말라는 거예요. 주저하지 말라는 거예요. 신속히 하라는 거예요. 신속히. 그러니까 이 아닥사스다 왕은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을 이제 온전히 세워가고 말씀으로 세워가는 이 일을 위해서 너희들은 에스라가 원하는 모든 것들을 신속히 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왕은 하나님의 전을 위해서 하늘의 하나님이 명하신 것을 신속히 행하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진노가 페르시아에게 임하지 않기를, 내리지 않기를 그가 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23절에 보면 무릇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삼가 행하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전을 건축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것을 더디게 함으로 인하여 우리의 왕과 왕실의 하나님의 저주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하라. 다리오 왕이 내렸던 조서의 내용과 똑같습니다. 아닥사스다 왕도 마찬가지예요. 너희가 그걸 지체함으로 머뭇거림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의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지 않도록 너희들은 내가 명령하는 모든 것을 다 행해라. 그러면서 24절에 보면 모든 조세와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도 다 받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받는 것, 제사장들이나 레위 사람들이나 노래하는 자들이나 문지기들이나 느디님 사람들이 하나님 또는 혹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에게 이러한 모든 것을 받지 말라는 거예요. 받는 건 옳지 않다. 이 모든 것들을 지금 다 면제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에스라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서 법관을 세워서 정의와 평강으로 그 땅을 다스리도록 그렇게 이제 명령을 내리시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이제 25절에 보면 너희는 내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으로 삼아서 강 건너편 모든 백성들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이방 나라의 왕이에요. 이방 나라의 왕이 세상에 너 가서 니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이렇게 지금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사람의 생각으로 가능할까요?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 명령을 보십시오. 26절 명령을 보십시오. 무릇 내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에 준행하지 않는 자. 여기도 보면 왕의 명령이 우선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 우선시 되고 있어요. 이 아닥사스다 왕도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 하나님의 명령을 앞세우고 있다는 거죠. 뭔가 우리가 하나님과 세상의 법과 속에서 하나님의 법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시 된다는 걸 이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에서 흔히 갈등합니다. 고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거냐, 세상의 말씀을 따를 거냐, 우린 고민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명령이 앞선다는 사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무엇보다도 우선시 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닥사스다 왕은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않는 자는 그 죄를 정하여서 죽이던지, 참 무섭죠? 죽이던지, 아니면 그 죄를 정해서 모든 가산을 몰수하든지, 아니면 그를 감옥에 가두어라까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 자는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왕이, 아닥사스다 왕이 지금 이렇게 명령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에스라의 일을 방해하고 그의 가르침을 거부하는 자들은 형벌로 엄히 다스려라, 이렇게까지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에스라는 이 아닥사스다 왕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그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에스라도 사실 이렇게까지 도와주리라고는 아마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에 붙잡힌 바 되고 말씀 안에서 결단을 세우면 하나님이 이런 놀라운 변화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런 결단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먼저 결심하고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내 뜻에 따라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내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내가 먼저 결단하면 하나님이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실 것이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도우실 거라고 하는 이 믿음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헌신과 또 하나님 앞에 우리의 또 봉사를 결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서 왕이 이렇게 조서를 내리니까 에스라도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27절 28절에 보면 왕이 이 아닥사스다 왕의 도우심을 이 에스라는 뭐라고 고백하나 보십시오. 하나님을 송축할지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누구예요? 그가 하나님입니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 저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셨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에 누가 이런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에 이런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는. 여러분, 우리 모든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고백은 바로 이거예요. 에스라의 고백처럼, 에스라의 고백은 이런 고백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왕의 마음속에 이런 하나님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가 이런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일을 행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이 에스라는 지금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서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여호와 하나님의 손이 내 위에 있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예루살렘에 올라올 수 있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힘을 얻었다라고. 하나님의 손이 내 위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붙잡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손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 위에 계시고 저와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 그 위에 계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로 인해서 힘을 얻으시고 주님의 일을 위해서 결단하시고 헌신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열심히 읽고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말씀을 온전히 준행하는 것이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말씀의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그 기쁘신 뜻을 위해서 살겠다라고 하는 소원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부어주실 것이고, 우리가 그렇게 살기로 또 다시 결심하면 상황도 바꾸어 주시고 환경도 바꾸어 주시고 또한 우리를 선한 손길로 도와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결단이 앞서야 합니다.
상황이 바뀌기를 기다려서는 안 됩니다. 결단하면 하나님이 상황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신앙에 있어서 항상 하나님 제일주의, 하나님 중심, 또 말씀 중심, 하나님의 몸된 교회 중심, 이 신앙을 우리가 잃어버리면 안 돼요. 하나님이 항상 우리의 최고의 우선순위가 돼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우리의 최고 우선순위가 돼야 돼요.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에스라가 바로 그럴 때 하나님이 도와주셨어요. 오늘 학자 에스라가 이 귀한 능력과 은혜를 따라 살게 된 것은 가장 먼저 말씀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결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로마서 8장 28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을 결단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기쁘신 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위하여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은혜를 또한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에스라의 고백, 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었다, 이 고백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시대입니까? 이러한 어려운 시대 가운데 날마다 여러분들이 그래도 내가 믿음으로 살아야지, 그래도 내가 신앙으로 살아야지, 그래도 내가 말씀으로 살아야지, 이런 결단을 하시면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붙잡아 주시고 여러분들에게 힘과 능력을 공급해 주시고 여러분들을 선한 길로, 축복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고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또한 여러분의 가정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